네, 안녕하세요. Hong Seokjoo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외 셀링을 하다 보면 또는 수출을 하든 뭐 아니면 이커머스로 네, 전자상거래 수출, 글로벌 셀링을 하든 간에 어, 본인이 애써서 만들어 놓은 제품을 누군가가 위조하거나 복제했을 때 어, 대응을 해야 되죠. 근데 그때 대응을 할 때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해외에서 위조 상품이나 복제 상품이 발견이 되면 셀러로서는 참 답답하죠. 특히 이제 중국이나 이런 곳에서 애써서 상표를 출원해 가지고 뭐 내 상표를 또는 내 디자인의 제품을 만들어냈는데 중국에서 이걸 카피해 가지고 어, 아마존이든 이베이든 아니면 뭐 자사몰로 만들어진 쇼피파이에서 난 팔고 있는데 다른 맛 그런 상품들을 내 상품을 복제하거나 위조해 가지고 파는 경우, 네, 피해가 크죠. 그런데 이때 보통 이제 마켓플레이스에서 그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직접 판매자와 접촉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는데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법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런 대응을 할 때 어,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코트라의 아이피데스크 사업 중에 네, 침해조사 및 법률 검토 지원을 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트라의 아이피데스크 지원 사업 중에 하나를 활용하는 건데 어떤 것들을 해주냐면 네, 총 열한 개국에서 발생하는 경우에만 지원하고 있는데 네, 중국, 태국, 베트남, 미국, 일본, 독일, 인도, 인도네시아, 필리핀, 러시아, 멕시코 이런 지역에서 위조 상품, 내 상품에 위조 상품이나 복제 상품이 발견이 되면 네, 법적으로 대응할 때 지원을 받는 겁니다. 어떤 내용들로 지원을 받을 수 있냐면 네, 침해를 조사해 달라고 미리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법률 의견서를 작성해 달라고 하는 그런 작성 비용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 이제 신청 기업은 일 년에 세 건까지밖에 지원을 못 받습니다. 세 건 이상은 받을 수 없고, 네. 어, 이런 것들 뭐 행정단속, 단속이나 뭐 조사, 그 다음에 법률 의견서 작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총 네, 건당 만 불씩, 세 건이면 일 년에 삼만 불까지도 지원받을 수 있죠. 그리고 지원 비율은 중소기업은 전체 비용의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자기 부담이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는 거죠. 중견기업은 육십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코트라의 아이피데스크 사업 자체가 중소 중견기업만 가능하고, 네. 그래서 중소 중견기업 확인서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국세나 지방세가 체납됐으면 지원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서도 있어야 합니다. 어, 해당의 실제 사이트를 보여드릴게요.
네, 코트라에 가서 아이피데스크로 검색해가지고 페이지를 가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네, 이 페이지 안에서 내려서 이제 세부 사업을 보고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모집 대상도 확인하고 뭐 진행 절차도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신청하고 지원 여부 심사에서 해외 법률사무소하고 계약시켜주고 과업 수행하고 그 다음에 기업부담금 납부하시면, 네, 그러면 해외 법률사무소에다가 합쳐가지고 전체 비용을 네, 코트라에서 지불합니다. 그래서 자기부담금만큼만 입금하면 해결이 되는데, 어, 안타깝게도 현재 이 녹화를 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지금은 이걸 못합니다. 못하는 이유는 이천이십 년도에 지원 예산이 네, 소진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못하고 네, 내년이 되면, 매년 하고 있으니까 내년 되면 어, 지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위제, 위조 상품이나 복제 상품을 어, 이런 지원받기 전에 판매자 또는 제조자에게, 네, 복제를, 복제하거나 위조한 제조자에게 권한이 나한테, 권리가 나한테 있음을 네, 통해서 예를 들면 특허를 가지고 있으니까 해당 특허권에 대한 걸 주장해서 어, 상품 어, 판매를 못하게 하거나 제조를 못하게 하는 방법, 또는 상표권이 나에게 있으니까, 또는 디자인권이 나에게 있으니까 어, 위반하지, 위반하고 있다. 그러니 만약에 어, 이 판매나 제조를 중단하지 않으면 소송을 제기하겠다. 네, 그래서 손배를 청구하겠다. 이렇게 협상을 해가지고 네, 못 판매하게 또는 제조를 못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게 잘 안된다. 잘 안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땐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코트라의 아이피데스크의 침해조사 및 법률검토 지원 사업을 통해서 네, 이 문제를 정부 지원 받을 수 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위조 상품이나 복제 상품을 해외에 있을 때 네, 정부 지원 받아서 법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